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베이비도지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셔야 할 건 주식이건 코인이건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주봉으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자, 12월에 매수 거래량이 또 크게 터져줬었는데요. 이건 뭐냐? 이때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 정부효율위원회 도지 수장으로 임명이 되면서 베이비도지를 도지선이라고 언급을 해줬죠. 자, 이때 거의 전고점까지 돌파를 해줬던 모습인데, 자, 이후 차트를 보시면은 꾸준하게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물려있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지금 볼린저 밴드 폭이 여기서 좁아졌다가 점점 넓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건 뭐냐? 딱히 호재가 없는 이상은 중장기적으로 하방 압력이 지속이 될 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베이비도지 지금 보시면 1000 구간이죠. 자, 지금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유지를 해줘야 또 반등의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600선까지 떨어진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조금은 희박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보시면은 일단 데드 크로스까지 형성된 상황에서, 자, 일단 대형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자, 중장기적인 모멘텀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도 단기적으로 좀 기대를 걸어볼 만한 게 지금 베이비도지 공식 채널에서, 자, 실시간 소각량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건 항상 골치 아픈 이제 베이비도지 수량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이걸 실시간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베이비도지 수량이 몇 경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유통량 때문에 지금 급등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도 재단에서 지속적으로 이 소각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데일리로 매일매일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 말은 뭐냐? 급작스럽게 급등을 해도, 자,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해줬을 때 이렇게 큰 급등을 보여줬는데 이제 대량 소각 이슈에서도 충분히 큰 급등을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RWA 실물자산 토큰화를 하겠다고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언급을 해줬죠. 자, RWA가 뭐냐? 이거는 채권이나 주식처럼 증권형 자산으로 만들겠다는 의미인데, 최근에 베이비도지를 통한 두바이 건물 결제가 가능하다, 이 방송도 제가 진행을 했었죠. 그럼 앞으로 실물자산처럼 이 블록체인으로서의 코인이 아니고 이전 도지코인처럼 테슬라 결제가 가능했던 것처럼 실물 결제가 가능하게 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스마트 카드까지 발행을 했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기 지금 비공개 채널에서도 다 정보 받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다음 주 정도에 해당 비공개 채널에서 베이비도지 최고급 정보가, 자, 오픈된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코인재단 관계자분들도 많이 계신데 일반적인 트위터 같은 그런 공시가 아니고 아직 기사에 송출되지 않은 엠바고 정보가 나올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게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검색하셔도 절대 안 나올 거고요. 사실상 저도 그렇지만 지금 시청 중이신 분들도 10억 이상 베이비도지 매수하지 않으셨을 텐데요. 여기 지금 10억 이상 베이비도지를 매수한 고래 홀더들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에게 방향성을 제시를 해줄 겁니다. 지금 정말 망망대해 혼자 나와 있는 미아가 되지 마시고요. 이쪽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하셔서 다 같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베이비도지 고래 홀더들 그리고 코인재단 관계자들 많이 입장해 계십니다. 제가 듣기로는 베이비도지 재단과 또 가까운 관계자들도 있다고 들었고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종목을 추천해주고 하는 가입하고 뭐 리딩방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유료 가입 절대 없고요. 그리고 멤버십이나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저 또한 말씀드린 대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채널주와 얘기해서 지금 시청 중이신 홀더분들 추가 입장 가능하게끔 얘기가 끝났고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당연히 베이비도지 보유자분들이 많이 시청하고 계실 텐데, 자, 베이비도지 보유자분들 대상으로 특급 정보를 받아갈 수 있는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내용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자, 제 영상 보시면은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실 겁니다. 자, 더보기란 클릭하시고요. 자, 참여 인증 모바일 링크 보이시죠? 자, 모바일 링크 클릭하신 후에 문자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에서 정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참여 링크 클릭하신 후에 문자 입장 하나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채널 주소 전송 드리니까 입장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비공개 채널 주소가 전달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따로 번호 남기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링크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보시면은 여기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란 클릭 후 여기 링크 보이실 겁니다. 링크 클릭 후에 입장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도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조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요. 누구보다 빠르게 베이비도지에 대한 자료와 그리고 정보를 얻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혹시나 링크 입장이 헷갈리시는 분들 분명 계실 수 있으니까 자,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하나 남겨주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대로 입장 남겨주시면 베이비도지 비공개 채널 링크 자동으로 전송이 될 겁니다. 저희 시청자분들 베이비도지 충분히 탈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 비공개 채널에서 나오는 정보들 믿고 한번 입장하셔서 모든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저희 소중한 시청자분들의 또 수익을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